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도요 이렇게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물품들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박민주님이 16,500원어치 이렇게 입금을 해주셨고요. 덤 2배로 해서 13,500원어치 또 덤을 푸짐하게 챙겨드렸습니다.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저희 키치키치한 명함도 넣어드릴게요. 어떤 물품들 구매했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꼬치 정원, 요거는 제가 덤으로 한번 넣어드린 아이고요. 그리고 솜사탕 베어, 요거는 이제 재고 한 세트 남았어요. 그리고 무지개 베어, 요것도 재고 한 세트 남은 아이고요. 그리고 요거 귀엽죠? 체리 덕후토미. 옆에 <laughs> 멍멍이가 <laughs> 왔다 갔어요. <laughs> 당황스. 요거는 유니콘 인스 2세트. 그리고 이거는 신상이죠? 꼬냉이 꼬치 2세트. 마지막으로 팝콘 까미까지 요렇게 개별로 구매를 해주셨고요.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에는 같이 포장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요거는 크런치 시리얼 트롤 버전이고요. 요것도 여러분 지금 구매 가능하시니까 요거는 구매 원하시면 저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100장에 7,000원? 그리고 50장에 4,000원으로 또 이렇게 챙겨드릴 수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2배로 챙겨드리니까요. <laughs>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 아까 말씀드렸나? 밑에 설명란 참고하시면은 언제든지 편하게 구매 가능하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을 챙겨보고요. 여기에다가는 인스 종류 먼저 넣어주도록 할게요. 여기에다가 짠! 이렇게 넣어주고 마감은 한 번에 슈루룽 해주도록 할게요. <laughs> 다음으로는 요거 도무송들 넣어줄 건데요. 도무송들은 젤리월드로 접은 이 봉투에다가 퐁당하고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뭉텅이까지 완료가 되었고요. 세 번째 뭉텅이는 요기에 넣어줄게요. 체리토미 양면 랩핑지에다가 베어들 담아줄 거예요. 베어들 이렇게 넣어주었고, 여기 한 권이 남았는데 같이 들어가면 좋겠다. 들어간다. <laughs> 이렇게 해서 세 뭉텅이 모두 마감 완료가 되었고요. 마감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요 봉투는 마감을 요걸로 해줄 거예요. 까미감티로. 이렇게 요거는 4강 마감용 인스죠. 요거 여러분 스토어팜 가시면요 도무송이 아마 있을 거예요. 요거 찾고 싶으시면 도무송 가서 찾으시면 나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요 아이, 요거 젤리월드 랩핑지는요, 요걸로 할래요. 신랑 베어로 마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귀염귀염하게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짠! <laughs> 이렇게 다시 마감을 해주고 왔고요. 마지막 우리 트롤 wrapping지에는 요걸로 마감을 해주겠습니다. 이 친구 이름은 크리미 베어예요. 너무 귀엽죠? <laughs> 신상이랍니다, 여러분. 아까 신랑 베어도 신상이었어요. 이렇게 슝슝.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푸짐한 구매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여러분 불금되세요. 그럼 모두 안녕!